이천십삼 학년도 상명, 경일대, 그리고 계명대 삼관왕을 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경기도 군포시 삼 번에 소재 중인 삼 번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번 이천십삼 학년도 상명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박현호라고 합니다.
학원은 언제부터 다니셨죠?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쯤부터 쭉 다녀서 일 년 조금 넘게 다닌 것 같습니다.
어떤 계기로 사진을 시작하게 되었나요?
어, 저는 이 사진을 하기 전에 그 비보이라는 춤을 췄었어요. 이렇게 춤을 추다가 우연히 그 대회장에 나가게 됐는데 거기에 계시는 한 사진 찍으시는 분이 저의 그 춤에 대한 사진을 찍으신 걸 보여준 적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고 아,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들 중에 그 찰나의 순간을 잡아둘 수 있는 것이 큰 매력으로 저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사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고삼 동안 가장 힘들었었던 점이나 아니면 입시생으로서 좀 부족했던 점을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제 수시로 지원을 안 하고 정시에 대학을 지원하게 됐는데 그 정시에 지원하게 되다 보니까 많은 학교들이 수능을 반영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제가 수능 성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언어가 사 등급이고 외국어 오 등급, 그리고 사탐도 사, 오 등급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성적이었는데 어, 이 성적 가지고는 제가 판단하기에 대학교를 가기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점들을 그러면 어떻게 극복을 한 건가요?
음, 우선 학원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입시에 대한 많은 경력도 있고 직접 입시를 경험해 보시기도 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많이 조언도 구했었고 제 스스로 아, 성적은 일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라도 하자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또 그 사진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좀, 어, 조언이나 그 삼관왕을 할 수 있었던 좀 비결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를 비롯한 저희 동기 많은 친구들이 모두 한 번씩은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거기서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어, 선생님들에게나 친구들에게나 많이 조언도 구하면서 나아갈 수 있, 나아간다면은 좋은 결과를 기대도 될 것 같고 또 저의 비결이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성적이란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일단 열심히 하고 보면은 아, 좋은 결과가 꼭 따른다는 것을 명심하고 입시에 임했으면은 좋겠습니다.
고삼을 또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좀, 어, 학원 후배들한테 한마디 조언을 해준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저와 같이 공부했던 동기들 역시 다 해당되는 문제인데 다, 각각 다 한 번쯤은 다 이렇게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자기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힘든 부분이 무엇이다, 서로 이렇게 가장 서로 이렇게 뭉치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힘든 부분이 있으면은 친구들끼리 서로 상의도 하고 그렇게 이겨나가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이번 이천십사 학년 꼭 대학생이 되길 바라면서 화이팅!
네, <laughs> 상명대 그 합격한 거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